우리 성동 동대문 구민 그리고 서울시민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이재명입니다. 지금은 진짜 손 한번 높이 들어주세요.
이재명
지금은 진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여기 성동구에 성수동 있나요?
네.
성수동 옛날에 공장이 많았죠.
네.
제가 성남에 오리엔트 공장을 다녔었는데 오리엔트 시계 공장이 성수동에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기억하는 사람이 별로 없군요. 이 동네 다 이사 오신 분들이에요?
우리 청년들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청년들이.
네. <laughs> 네, 그래서 좀 새롭습니다. 그리고 여기 신답이라고 하는 데 있지 않나요?
신답. 예.
신답, 신답, 신답역? 신답 있었죠?
신답 성수.
제가 신답에 삼, 삼영학원이라고 그 입시학원이 있었는데 제가 거기서 학력고사 공부해서 대학을 갔습니다.
오.
네, 그래서 인연도 있고 반갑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요즘 솔직히 먹고 살기 힘드시죠?
네.
먹고 사는 걱정 좀 안 하고 우리 자녀들 또 여러분의 노후 좀 큰 걱정 안 하고 신간 편하게 살았으면 싶죠?
네.
그런데 그런 걱정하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건 나라 살림 걱정까지 하니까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이번에 유월 삼일을 기점으로 최소한 나라 걱정은 이재명 정부 민주당 정권에 맡기고 좀 더 나은 환경에서 미래 걱정도 좀 줄이고 자식들 걱정도 좀 줄여서 조금은 희망 있는 더 행복한 세상 한번 만들어 보시겠습니까?
네!
자신 있습니까?
네!
할 수 있습니까?
네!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아시